내 행위를 금해서 예쁘게 색칠을 하려고 하고 내 악을 금해서 예쁜 옷을 입어서 치장해서 외모를 가꾸려고 한다니까. 근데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한다고. 하나님은 뇌물을 받지 아니한다고. 이 뇌물을 받지 아니한다는 얘기는 나는 예수라는 길을 통해서만 길을 내놨다. 너희의 행위를 받고 다른 길 내지 않는다. 그 말이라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주신 것을 깨닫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나에게 주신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마음의 할례, 말씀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죠. 내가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것이 없으면 세상의 지혜의 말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려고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음. 응. 자, 그러나 이 세상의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런 말들이 육의 눈에 보기에는 좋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내 생식기에 할례가 없으면 내 힘과 열심으로 낳은 큰아들 이스마엘이 좋아 보이는 거라니까. 똑같은 얘기라.